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재밌는 데 가려고 옛날부터 사실 구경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궁금한 곳이 있었는데 미국 건 샵. 근데 총에 대한 지식도 제가 하나도 없고 가면은 부끄러워서 진짜 혼자 못 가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여기 하숙집 조카 그 태정이랑 <laughs> 태정이 친구 친구분이 또 영어를 또 잘하시고 다들 군필자시니까 다 같이 한번 구경 가보고 싶대요. 구경 한번 가볍게, 뭐 심각한 건 아니고 구글에 지도 검색하면 되게 많아요. 좀 무서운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궁금해가지고 구경을 한번 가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지금 사 일 있는데 하루를 <laughs> 건 샵을 가요. 어제까지 태정 투어를 거의 빡시게 돌아가지고 기절을 해가지고 아무튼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네, 안녕하세요. 저부터 아까 동생들이랑 <laughs> 저희가 건 샵을 가기로 했는데 약간 몸풀기로 스키드로라고 이게 유명한 홈리스 촌이라고 하나? 이게 정말 무방비 상태인데 제가 저번에 한번 버스 타러 가다가 모르고 구글 지도 따라가다가 거기 들어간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무서워서 바로 도망가서 나 우버 탔거든요. 버스 타려다가. 아무튼 갱스터 투어니까 건 샵 가기 전에 한번 싹 준비운동 느낌으로 한번 가면 좋지 않을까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다큐도 있다, 다큐도 있거든요. 요렇게 다, 다운타운 가다가 갑자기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행하다가 정처 없이 걷다가 갑자기 만날 수도 있어요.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그래서 여러분 이거 조심한 게 주사위를 갑자기 꼽을 수도 있대요. 주사위 말고 주사기. 차 내리는 게 아니고 한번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거기 근데 가, 한가운데 경찰서가 있긴 해요.
가는 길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괜찮네 하고 있어도 갑자기 분위기가 싹 바뀌어가지고.
아, 거기 진짜 한, 한순간에 바뀌어서 미국이 한 블럭 차이로 우범지대가 바로바로 생겨가지고 여러분 진짜 가지 말라는데 가면 안 돼요, 진짜.
네. 아, 요 스트리트 이제 여기 약간 거의 분기점 느낌.
아, 분기점 스타일.
예. <laughs> 다르죠 이제.
기운이 다르다.
기운이 좀 다르죠.
약간 분위기가 다르다.
와, 벨트 매야겠다. 벨트 매야겠다.
벨트를 왜 매고 쫄보들을 지금.
여기 아니었어? 여기 맞아, 여기였어.
<laughs> 아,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텐트랑 이제 시작된 거예요.
여기 여기 경찰서 여기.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금 아침 시간이라 다들 아침 먹으러 가셨을 수도 있어요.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 홈리스라서 위험한 게 아닙니다. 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게 위험한 거예요. 약간 그 뭐라 해야지, 제정신이 아닌. 근데 여기 제가 봤는데 여기 밥도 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호텔을 나라에서 호텔에서 홈리스 분들을 위해서 숙소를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약간 그거 약간 투어 됐어요. 미국의 환상을 <laughs> 깨드리겠다.
아, 여기는 이제 리틀 도쿄라고.
아, 리틀 도쿄예요.
예, 여기도 또.
아, 그리고 제가 들었는데 여기 홈리스 분들한테 살 곳을 마련을 해줘도 거기서 나오신대요. 적응을 못 하시나 봐요. 집에서 사는 걸. 길이 편하다고 나오신다 그러더라고. 아, 똥 싸시는 분? 나도 봤어, 몇 번.
<laughs> 노당방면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
네, 그거는 네, 그 기본이죠.
잘 안 보이는데 전광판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저게 마약하고 증상 있으면 신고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해독제 광고인가 보다. 어, 여기 경찰서야. 경찰서 있으니까 마음이 좋은데? 괜찮은데? 어, 경찰관! 아, 여기서 일하시면 힘드시겠다.
이거
이렇게 제대로 돌아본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혹시 만나는데 시비 거시면 화내지 말고 그냥 가셔야 돼요. <laughs> 난 미국에서 화, 같이 싸우면 안 돼요. 무서워. 베니스 비치에도 숙소 가는 길에 텐트촌이 하나 있던데 소파도 있고 장난이 아니던데. 미국이 집값이 렌트비가 비싸가지고. 밥 먹으러 한인타운에 왔는데 여기 신라면 팝업 스토어가 생겼어요. 건 샵이 세 시에 문을 열어서 저희가 너무 아침 대바람부터 설쳤는데 <laughs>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야, 나 한인타운 너무 오랜만이야. 인생 네컷이 있어가지고요. 약간 추억 사진 하나 찍고 가려고요. International 음식 백화점 let's go. 맛있는 거. 여기 푸드코트가 또 맛있거든요. 기분 째지거든요. 우리 갱스터 투어 해야 되니까 던던하게. Wow, 여러분 너는 순댓국 맛있는 거. 엘에이가 맛집이 많아. 아, 첫 끼라서 원래 칼국수 먹고 싶었는데 첫 끼니까 밥을. 야, 잘한다. 아, 또 이거 먹고 건 샵이 세 시에 문을 오픈해가지고 의도치 않게 또 다른 투어를 해야 돼요. <laughs> 지금 몇 시지? 열한 시밖에 안 됐어. 그 총 사시는 분들은 아침에 안 가나 봐. 어, 마, 와, 안에 순대 엄청 많다. 아, 엘에이 제가 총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엘에이가 총기 구매하는데 되게 까다로운 편이래요. 그래서 까다로운 게 다행인 것 같아. 너무 쉽게 사면 안 좋으니까. 음. 저희 그 밥을 먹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멜로드 핑크월도 갔다 오고 여기 버버리힐스 이제 부자 동네 구, hello 부자 동네 구경도 하고 지금 세포라 들어왔거든요. 제가 오늘 건 샵을 가는데 좀 세 보이고 싶어서 와, 이런 거 이거 프라다 이런 거 막 요즘에 난리라던데. 아니 이게 그렇게 잘 팔린대요? 그래서 아무튼 왜 왔냐, 갈색 립스틱 하나 사보려고요. 검은 색깔. <laughs> 꿀리면 안 되니까 나 총 사러 왔는데. 아, 너무 많다. 근데 세포라만 파는 브랜드가 있지 않나? 어, 이런 거 세포라 거네. 이런 거를 끼려고가 아니라 진짜 바르시니까. 어, 이거 색깔 이거 색깔 괜찮은데 약간 이 정도는 바를만한데? 이거 하나 해야겠다. 이거 십 번. 어, 십 번 없나봐. 이게 십일 번. 요거 틴트 같은 거 하나 샀어. 완전 검은 건 아니고 약간 자주빛 나는 거. 이거 괜찮아서 멋있어서 이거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한번 발라보겠어요. 오, 이거 좀 초크초크하고 예쁘다. 오, 어? 예쁜데? 아니 이거 색깔 예쁘다. 이거 여러분 이거 뭐냐면 세포라 거고 십사 번 컬러. 아니 이게 너무 검하지 않고 시크해 보이고 예쁜데? 밝게 나오니까 괜찮지 않아? 오! 아니 이거 예쁘지 않아?
뭐야, 검은색이야?
오, 예쁘지 않아?
어? 아니 지금 가는 거야?
아, 어, 다들 예쁘단 말 안 하네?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완전 검을 줄 알았는데 좀 붉, 붉, 붉은색이어가지고 무섭긴 하네.
아, 일부러 이거 사자. 어. All black으로 입어가지고 오늘 gun shop 간다고. <laughs> 아니, ginger shot이 그렇게 먹고 싶다서 이게 그렇게 에너지에 좋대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먹고.
성공적인 gunshot을 위하여.
어, gun shop 폭격기 화이팅! 응! 맛있는데?
진짜 나쁜데?
<laughs> 아니, 끝에 생강향기 싹 돌아.
어. <laughs>
가자. 이제 커, 커피 사러 가자. 여기 로스앤젤레스 Gun Club이거든요. 로스앤젤레스 Gun Club. 이게 주차는 parking while shooting까지 무료로 해주신다 그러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제가 영상 찍지 않았는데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 우리 헐리우드 가서 관광객 놀이도 하고 멜로즈도 갔어.
핑크월도 나오고.
핑크월에서 사진도 찍고 베버리힐스도 하고 <laughs> 관광객 스타일로. 아니, 왔는데 다들 멋있어. 총 쏘고 집에 가시나 봐. 가보자, 가보자. 야, 로스앤젤레스 Gun Club. 와, 이거 유명인들이 왔나 보다. 어, 라이언, 라이언 고슬링. 와, 여기 총 진짜 있다. 오, 와, 대박이다.
I be on top car, I be on job, and I put it on God, they ain't nobody stopping me. Do the thing and it gets done properly. Known for my honesty, not so much for my modesty. What's my policy? No remorse or apology. I am the wickedest, hungry. Show me where the dinner is.
여기 Korean, Japanese, Chinese 싹 다 있어요. 여기에 보면 안내 규정이랑 이런 거, 이런 거, 경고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이런 거 작성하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총을 일단 저기 판매도 하시는데 대여비가 백십 불이요. 지금 뭐 약물을 하고 있냐, 알코올의 영향을 받고 있냐 이런 게 있다. 나는 이 활동과 관련된 위험을 인정하고 책임집니다. 와, 무섭다. 이원지. 와, 짱 무서워. 오! 저희가 총을 빌렸는데 에이케이 사십칠 하나랑 권총 하나 빌렸는데 내가 잠, 잠깐 만져봤거든요. 총알 없는 거. 나 지금 못 쏠 것 같아요.
But what twenty to rent.
얼마예요?
Ammo is fifty shots in a box for twenty-five dollars, okay?
에이케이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보실 거예요.
오우씨.
네.
오. 아니, 이렇게 그냥 아무도 총 경험이 없는데 쏘게 해줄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요.
Or the, the green one or the blue one, you know? Did you want to see it?
아, can we try? Yeah, can we try one? Yeah.
<laughs> 야, 이거요. 이런 거 군대에서 쏴?
미군 애들 쓰고. 네, 미군 애들.
이런 거에 쏴요?
저희 나라 건 없어요. 우리 캐릭터 달라요.
아, 여기는 권총을 쐈대요.
귀엽다.
우와, 노란색 귀엽다.
어, 엠포도 미국 총으로 되게 유명해요.
아, 그래요?
Do you want to pick it up?
Can you try for pick it up?
오, yes.
Yeah.
Yeah, that, which one? First, this one?
This one.
Left hand right here.
아하.
Butt of the stock, right shoulder, where your backpack goes. Three fingers on. Finger always outside, okay?
아하, 오케이.
Never inside or pulling it.
아, 오케이.
Outside always, all right? And then look right here with your right eye. See a little red dot.
아, red dot. 오, 빨간 점 있어.
<laughs>
야, 이거 무겁네.
Do you want to go back?
와, 나 이거 무서워서 안 되겠다. <laughs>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Two?
이거.
Uh, uh, no, three.
아니야, 나 허락받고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Revolver, M six. Yeah.
What is good for the base starter?
Starter?
예.
M P five?
This one.
Yeah, it's like B B gun. Really tiny bullet.
아, 음,
Then next step is, uh, M four, A R fifteen.
아,
Then next step is A K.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Next step is SCAR.
아, 이거 완전,
아, 약간 음.
And then after that, shotgun maybe.
아, 이거 everything is classic.
Yeah, basically.
아, 오케이. 잘 모르겠고 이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나무를 좋아해서 I'm gonna choose this one.
A K, yeah.
Yes. Wow.
Wow.
Do you want, uh,
오, 야, 이거.
do you want to try Big, Big Brother to the A K? Same price, but this one is more loud. So flash in the front and then like fireball.
아. 오.
It's really loud, like loudspeaker.
아, 아, 아.
Uh, more fun, more loud.
이걸로 할까요? 예, 예,
Yes, please.
Yeah,
아,
예.
okay.
more fun이래요.
아, more fun.
<laughs> 저 지금 벌써 심장 뛰는데. 어, 야, 나 너무 뛰는 줄 알았는데 칠십팔밖에 안 나오는데.
The brighter the color, the easier it is to see.
아, bright color.
Wow, it looks cool.
어, age limit?
No, only, no age limit, only height limit.
No, no age limit? How, how,
You have to be tall enough to shoot over the table.
아, 온, 아, 키 제한만 있으면 되는구나. 와, 진짜 amazing이다.
Oh yeah, yeah, if you wanna, you wanna see it? So yeah, last thing.
Thank you. Okay.
Don't take the gun out here, okay?
Alright.
Leave it inside till you go in there, okay?
Okay.
You guys can take photos and videos. Just remember, the end of the gun always faces the paper, okay? All right, don't point the gun at anybody else or yourself, okay, you
음.
Oh, yes.
guys? All right.
I be on top car, I be on job, and I put it on God, they ain't nobody stopping me. Do the thing and it gets
Oh,
Always hold it like this, okay?
done properly. Known for my honesty, not so much for my modesty. What's my policy? No remorse or apology. I am the wickedest,
Do it,
do it, do it?
hungry.
yeah.
Show me where the denim is.
Just like that, okay?
First place podium
아,
Keep holding on to it.
finishes. Man wanna chat about send
어, 어,
Just like that.
delivery. Man
Good. There you go.
오케이. 이거 나보고 들고 가래. 지금 제가 귀마개가 있어서 하나도 안 풀리는데 이거 무조건 위로 들고, 어머, 너무 무서워.
On job, on job, no days off, man, won't stop, non-stop.
오, 한 명이 지금 화장실을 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 무서워? 안에 소리가 엄청 큰데? 이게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서 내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왔다, 왔다, 왔다.
But I seen watching they get caught lack, lacky.
가자.
Them man don't wanna buck, bucky. Them man pushed all their luck, lucky. Watch when I take their stuff.
어머, 밑에 막 총알이 엄청 다니는데?
Man,
<laughs> 어, 나 너무 무서워. 여러분, 여기가 이제 총 쏘고 있고.
보내면은
오, 아, 이렇게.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해보죠. 아, 특임대 출신이셔서, 아, 총을 좀 쏘실 줄 아셔가지고.
공군 특임대.
Would you please 시범?
여기 와서 이거 권총
오야, 총알 너무 무섭다. 아, 능숙하시네요. 저 아까 사실 알려줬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나 그냥 한 발만 쏴보려고 그냥. 이게 총알이 한 발마다 가격이 다르고 이거 레일을 빌리는데 또 가격이 다르고 뭐 하나하나가 다 옵션 가격이 있어요. 약간 그 요아정 스타일로. 그래서 총 빌리는 건 생각보다 얼마 안 해요. 이 막 총알이나 이런 게 더 비싸. 아, 어머, 어머!
열 발, 열 발 들어갔어요, 열 발.
<laughs> 오, 맞았다. 아, 열 발 금방 끝나네.
결과를 한번 볼까요?
아, 결과를 한번.
공군 특임대 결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과연 공군 특임대 결과는?
아, 공군 특임대 결과는? 오, 많이 맞췄는데?
오, 그래도 상당한 결과.
어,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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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거 근데 잘못하면 어깨 나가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견착을 잘 해야 돼요, 여기는.
견착을 잘해야 돼. 제가 아시다시피 저 총 쏘는 영화밖에 안 보거든요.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었다. 화이팅! 어, 끝났다.
아까
와, 이거 짱이다. 짱이다. 아니, 이거 빵 터져. 김 짱이다, 이거.
아, 결과 한번 보실까요?
괜찮아. 야, 나 헤드킬!
이야, 머리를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총인데 불꽃이랑 반동이 세다 그랬거든요. 재, 더 재밌을 거라고. 진짜 뭐 펀하네. 와, 김 짠다 이거. 그래도 나 다섯 살 머리 두 개, 가슴 하나.
육군 운전병에 네.
운전병, 운전병. 어, 약간 손놀림이 믿음직스럽지 못한데? 또 태자이가 운전병 중에 명사수였다고 해가지고 제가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엉덩이 진짜 웃기네. 야, 야, 잘한다.
여기에 다섯 발을 쐈는데 두 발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아, 두 번 어디 가요? 저는 이런 거 보면은 보통 총 못 움직이게 이렇게 못 빼게 해놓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내가 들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쏘면 되니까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원래 우리나라 예비군들은 이런 거 잃어버리면 안 된대요. 너무 쿨해. 아까 막 쏘시던데. 어머 어머 어머. 그 총에 대해서 관대하다. 너무. 오. 와, 이제 세상 소리가 들리네.
어,
와, 야, 이거 도파민 터진다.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은데 이런 거 비행기에서 잡힐까봐 못 사겠어요. 나 이런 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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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멋있다. 아, 나 스티커랑 이거 하나 사야겠다. 스타일, 갱스터 스타일.
음, 갱스터 스타일.
오케이, 네, 오케이. 이거 없었으면 우리 뻘, 뻘, 뻘 탈 뻔했어. 뻘 탄단 말이 맞나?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요. 아, 제 어땠어?
안에 안에 가보니까 너무 긴장돼가지고 거의 예비군 가면은 이제 다 해주시는데 여기는 그냥 저희가 하나하나 다 했어야 됐어가지고.
오래, 오랜만에 총 쏘잖아. 어. <laughs> 어. 어. 아니, 그리고 내가 놀란 게 원래 총 이렇게 못 빼게 묶어놓지 않아?
그니까요.
맞아요.
왜 내가 느낀 게 너무 열려있어요.
자유의 나라네요, 진짜.
그리고 방탄복도 안 줘요, 여기는.
그리고
사격장 가면 이제 방탄복 다 입고 들어가고 하는데.
음,
옆에 분이 약간 또 돌아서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얼마든 잘.
내가 너무 놀랐어요. 그냥 미국은 너무 열려있다. 이거 저건 조금 아닌 것 같다.
<laughs> 네.
이런 소신 발언 해보면서. 오늘 또 군인 친구들이랑 군출 아니 뭐라 하냐.
<laughs> 분출, 분필, 분필,
군필, 군필, 군필.
아, 군필자
어.
분필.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용기를 내서 왔는데 또 특임대도 있고 만지기 전부터 너무 좀 쫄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저거 총알이 많이 남았는데 못 쏘겠더라고요.
다리가 풀리네요 이제. 어, 심장이 풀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평생 총 안 보고 사는 걸로 하고, 예, 쳐다도 안 보겠습니다.
평화롭게.
앞으로 저는 총 쏘는 영화만 잘 재밌게 보고 방구석에서 우리 타코나 먹으러 갈까?
어, 평화롭게 타코 먹으러 가요.
평화롭게. 가격이 좀 궁금하실 것 같긴 해가지고 가격을 좀 정보를 드리면 제가 영수증 받았거든요. 구 밀리미터 권총, ammo라는 권총인 것 같은데 이게 아 뭐야?
아, 이제 암호가 이제 그거 총알.
아, ammo가 총알이에요? 아, 한 박스가 이십오 점 구팔, 에이케이 ammo가 십구 점 구팔, 타겟이 일 점 사오, 그 다음에 gun rental이 이십 불, range time이 사십팔 불 나왔어요.
혼자 들어가면 이십사 불이고 둘이 들어가면 삼십육 불이요. 두 번째 사람은 십이 불이에요.
어.
그래서 두 명에서는
아, 그래서 칠십이 불이 나왔어요. 저 안에 들어가는 것만. 총 tax까지 해가지고 백칠십삼 점 일육 불.
들어가는 거 거의 이십오만 원 언저리?
아, 재밌네요. 관광객도 반이나 오고 여기 사는 분도 반 정도 온대요. 아까 물어보니까. 타코나 먹으면서 힐링하러 가겠습니다.
타코 먹으러 가요.
여러분, 저희 지금 되게 맛있는 맛집 타코가 있어가지고 엘에이에 맛있는 타코집 많거든요. 꽤 있는데 진짜 완전 라티노 분들이 하셔서 local 느낌 나는 데가 있는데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이 하숙집 근처에 있어가지고 너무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러 타코로 진정시켜야지. 아니 그 한 시간 넘게 너무 용을 썼더만 긴장해가지고 진짜 손끝까지 긴장하고 진짜 온 신경이 다 날카로워져 있었더니 지금 긴장이 풀리면서 여기 약간 기, 근육통 온 것 같아. 아, 여기거든요. 엘토리노. 오, 이거 바닥도 예뻐. 여기 하늘에 소 있어요. 여기 분위기 맛있어요. 괜찮아요. 약간 진짜 약간 멕시코 같지 않아요? 어, 맛있는 거. 우와, 이거 뭐야? 나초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미쳤네. 브리또 맛있겠네. 불향이 상나네. 한국에는 이런 타코를 안 팔어.
맛있죠.
음! 음! 아니, 엘에이가 타코가 진짜 맛있잖아. 나초도 먹어봐야지. 나초도 진짜 맛있어. 이거 엘에이 투어 너무 알차다. 네, 여보, 여기 이제 태정 투어 마지막 <laughs> 날인데 대한항공 건물이거든요. 여기 다운타운에 있는 여기 위에 view가 좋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한잔하고 끝내려고요.
야, 아니 딱 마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이제 와인까지 얼큰하게 마시고 귀가하고 gun shop 폭격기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엘에이 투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화이팅!
Is the twenty dollar one? That one is uh.
여러분, 제가 이거 한국에 들고 와가지고요. <laughs> 벽에 붙여놓으려고요. 너무 힙해. 으아! 이제 이렇게 벽에 이렇게 인테리어. 야, gun shop 폭격기 화이팅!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